자, 일 나누기 백분의 삼십육인데 백분의 삼십육은 얼마니?
진짜.
뭐, 그래서 이거 빼봐. 그 백분의 얼마니? 백분의 백분의 육십사가 되겠지, 얘들아? 그치? 보민아! 어, 하고 있지?
네.
어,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는 백분의 얼마? 백분의 육십사의 n제곱은 어차피 a는 내가 약분했으니까 얼마야? 백분의 얼마니, 얘들아? 백분의 얼마다? 일이다. 맞아, 안 맞아? 맞죠? 자, 여기서 이제 뭐를 구하라? n을 구하라. 그런데 얘들아, 문제를 잘 봐. 제일 끝에 보니까 단 로그 이는 얼마다? 영 점 삼이다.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자, 이거 여러분들 나중에 여러분들 시험 볼 때 로그의 값이 주어져 있지 않은 문제가 있고요. 이렇게 로그가 나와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이거 두 개 잘 구분해야 돼요. 로그의 값이 조건에 주어지지 않을 때는요. 뭘로 구하는 거야, 그때는요? 지수로 구하는 거야, 지수로. 어? 그런데 지금 뭐가 나왔어? 로그 이가 나왔죠? 그럼 뭘 통해서 구하는 거야? 로그를 통해서 구하는 거야. 그럼 잘 봐. 양변에 뭐 하면 되겠어? 지금 그게 가장 기본이야. 양변 로그만 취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어제 그 특강 교재 보니까 똑같은 문제인데 로그의 범위가 로그가 안 나왔어. 그건 뭐로 푸는 거야? 지수로 푸는 거야. 그러면 그때는 아마 이렇게 될 거야. 얘가 백분의 일이 아니라 백분의 육십사의 몇 제곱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지수를 비교하는 그런 패턴이 될 거란 말이야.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요, 여러분들? 네. 자, 지금은 그러면 당연히 양변에 로그 취하죠? 자, 로그를 취했다고 칩시다. 바로 니네가 얘기해봐. 로그를 취했더니 요 n은 뭐 할 수 있어? 될 수 있죠. 그 얘는 바깥에 n 빠졌어. 자, 바로 들어가고요. 들어갑니다. 얘는 그러면 로그 얼마? 육십사. 질문. 육십사는 이의 몇 제곱? 몇 제곱? 그렇죠. 이의 육 제곱 마이너스. 바로 해봐. 로그 백은 얼마?
아, 이, 이요.
그죠? 십이야, 이야? 이십, 그지? 자, 이. 자, 얘는 자, common 로그 백분의 일. 이제 바로 들어가. 로그 백분의 일은 얼마야? 응?
마이너스. 로, 아, 이,
얼마야, 유진아? 로그 백분의 일. 이, 진짜. 보민아, 로그 백분의 일이 얼마니, 보민아?
아, 음,
음, 하지 말고. 얘는 로그 백분의 일은 십의 몇 제곱이야, 이놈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 마이너스 얼마?
이,
그렇지. 아니, 바깥에 빼면 되잖아. 그럼 얼마야, 얘는?
마이너스
오케이. 그럼 얘는 우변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야, 이거 아직도 모르면 어떡해.
음? 자, 이제 그러면 마무리하면 되겠지, 얘들아? 그럼 여기 n 곱하기. 자, 여기서 진수의 지수 바깥으로 빼니까 육 곱하기 로그 이 마이너스 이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됐니, 얘들아? 자, 문제 봐봐. 로그 이가 얼마래요? 그렇지, 영 점 삼이래, 얘들아. 그치? 그럼 여기다 영 점 삼을 다 대입해서 두 개를 뺐지. 얘들아, 그럼 이거 양수가 나오겠니? 음수가 나오겠니?
양수,
예? 양수라고요? 뒤에 마이너스 이를 뺐는데요?
음수,
그치, 음수가 나오겠지? 그 음수를, 자, 봐봐. 선생님 잠깐 컨닝 좀 할게. 걔가 얼마가 나오냐면, 음? 안 나왔네? 이거 해봐, 얘들아. 로그 이가 얼마야, 지금? 영 점 삼. 맞지, 얘들아? 영 점 삼, 영 점 삼. 그 얘는 얼마니, 얘들아? 육 곱했으니까.
일 점 팔,
그렇지, 일 점 팔. 그럼 일 점 팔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 했어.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
영 점 삼,
Thank you. 영 점 이. 자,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죠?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영 점 이 나누면 되죠? <clears throat> 물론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바꾸면 되고요. 따라서 n은 얼마? 이분의 이십이니까 얼마야? Thank you. 십이다. 그래서 몇 개 필요하대, 얘들아? 예, 그래서 열 개 필요하다. 뭐 이런 문제. 자, 뭐 많이 했으니까, 그치? 근데 이제 여러분들 문제 볼 때 그거 잘 확인해야 돼. 로그의 값이 있을 때는 당연히 양변에 로그를 취하는 거 맞아. 근데 그 특강 교재에 그게 딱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인데 로그가 없어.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지수로 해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야. 예를 들어서 봐라. 뭐 삼분의 이의 n제곱이 예를 들어서 뭐 이십칠분의 팔. 잘 봐봐, 얘들아. 자, 이런 경우에서는 굳이 로그를 씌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잖아, 이런 경우에서는. 그러니까 답에 뭐 우리가 본 문제에 로그가 안 나와 있단 말이야. 그거 당황해하지 마. 이때는 지수로 풀면 돼. 그러면 이십칠분의 팔은요, 얘는 삼분의 이의 몇 제곱이야? 그렇지. 그래서 n은 얼마다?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야. 로그가 나와 있으면 양변의 로그를 취하면 되고, 로그가 없으면 지수로 구하면 되고. 알겠어요? 없다고 뭐 당황해하지 마시고요. 자, 일단, 일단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단은 로그 방정식 끝인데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문제 풀 시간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음.